육 장 삼 절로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지혜의 말씀을 따라 바른 길로 가게 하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성경적으로 봤을 때 어떤 것이 가장 바른 삶인가, 삶을 살아가면서 실제 상황 가운데에 적용할 만한 그 하나님의 지혜의 사례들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교훈하시는 말씀이 바로 육 장입니다. 육 장 삼 절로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보도록 하는데요. 어, 이것이 바로 세상에 있어서 살아갈 때에 재정보증을 서지 마라. 만약에 섰을 경우에는 넌 어떤 삶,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교훈하고 계십니다. 삼 절로부터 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간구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아버지 죄악의 길에 빠지지 않겠노라고 마음으로는 열 번, 백 번, 천 번 다짐하지만 너무도 연약한 하나님의 종들이며 아버지 날마다 죄에 노출되어 있어 우리는 갈 바를 알지 못하며 날마다 죄의 길에서 허덕이나이다. 원하기는 아버지여, 날마다 나의 삶을 되짚어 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서 가장 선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합력하여서 언을 이루시는 귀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게 하시되 잘못된 길로 빠졌을 때에 그때 내가 어찌할까 다시 한번 나를 살피며 아버지 그 길 가운데에서 가장 지혜의 길, 하나님이 주시는 바른 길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로운 청지기들 되므로 승리하고도 남음이 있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날마다의 삶이 두렵고 떨립니다. 날마다의 삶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대비되게 날마다 염려하는 삶이고 근심하는 삶이고 날마다 지치고 허덕이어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순전함으로 나가기보다는 날마다 할아버지 하나님이여 지치고 고나며 날마다 살아갈 용기 없어서 갈 바를 알지 못하며 좌충우돌합니다. 주여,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싸움에 주님 갈 바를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고 남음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내 길을 예비하시되 평탄케 하여 주시옵소서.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강한 팔로 붙들어 주옵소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음, 일 절에 보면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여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자, 담보를 주지 말라는 이야기인데요. 만약에 담보를 주었다 하면 너는 이미 올무에 빠졌다. 그렇다면 넌 어떻게 하고 살을래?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깊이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내 아들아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너는 지금 그 담보를 제공해 줌으로 말미암아 그 담보자를 통해 너는 이미 수렁에 빠지게 되었다. 깊이 빠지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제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이 얘기는 바로 뭐냐면은 이웃에게 가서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앞에 보면 가서 겸손이라 그랬어요. 이거는요, 이 일에 대해서 그 아주 빨리 가가지고 어, 얻는 그것을 실천하라는 의미인데요. 여기서 겸손하다는 것은 집, 짓밟다. 그 자신을 짓밟기까지 낮춰라, 이런 의미가 겸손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철저한 어떠한 겸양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담보물을 만약에 해서 너가 그 일로 해서 그 길에 빠졌다면 그 길로 그 집으로 빨리 달려가라. 그래가지고 무슨 수단을 써서라든지 너를 낮추고 죽이고 또 죽여서라도 그 일을 돌이켜라. 그래서 네가 지금 할 수 없는 이 구원의 길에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안간힘을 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것이 사람의 예정이나 사람의 서로의 관계 가운데에서는 서로 될 수 있는 일이지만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어, 우리 친분이 있는 사람이 담보대출해줘, 꼭 좀 부탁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해서 내가 이제 도장을 찍어줬어요. 찍고 돌아왔는데 아무래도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말씀해 보니까 빨리 달려가라는 거예요. 가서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내가 도저히 이거 할 수가 없어. 내 사정도 알지? 내가 이거 이러다가는 나 이혼당하게 생겼어. 내가 이거 이러다가는 아무 일도 할 수가 없게 될 것 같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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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어쩔 수 없어, 이것 좀 되돌려줘. 이렇게 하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내가 내가 너한테 이걸 줬으니까 내 마음이 변했으니까 바꿔줘, 이렇게 해가지고 나의 의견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존심도 빼놓고 나의 그 높은 자리도 빼놓고 내가 너에게 나는 갑이야 넌 을이야 라고 하는 관계도 빼놓고 그냥 가가지고 낮추고 또 낮춰가지고 그걸 돌이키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담보를 제공하는 것이 삶에 있어서 얼마나 큰 올무가 되는지 성경 말씀을 통해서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의 고대 창세기서부터 그 외에 많은 말씀의 언약서에 보면 이 담보, 보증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 보면 이게 얼마나 오래된 제도예요. 이것을 인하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폐해를 당했다는 것입니까?
요즘에는 사람을 담보하는 경우는 아주 악조건인 막 저 삼금융권 그래가지고 야 너 그러면은 네 여기 있는 장기 장기라도 너 가진 거 없지? 그럼 장기라도 담보를 해. 그러면은 내가 돈 꿔줄게. 이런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그건 아주 없는 일이지만 간혹 그래가지고 언제까지 못 갚으면 너 쥐도새도 모르게 너의 안에 있는 장기 다 꺼내놓고 가는 경우 생겨. 이렇게까지 협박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이게 무서운 일입니까? 이 담보를 제공받고 제공해 준다는 것 자체가 너무도 위험하고 너무도 아픈 일들을 초래하기 때문에 그 일들이 있을 경우에는 어떡하냐? 내 마음을 다 내려놓고라도 가가지고 얼른 돌이킬 수 있기만 하면 돌이켜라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담보라는 것은 내가 담보물을 제공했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하여 그 일들이 그렇게 위급성 있고 위중하다면 얼른 하라는 거예요. 얼른. 여러분, 삶 가운데에서도 먼저 할 것이 있고 나중에 할 것이 있어요. 그 중에 먼저 할 것이 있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하라냐면 달려가서 내 모든 이, 이 안에 있는 뭐 자존심이고 뭐고 다 허락한 대로 다 빼놓고 그리고 그 일부터 처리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까지 하느냐. 여기서 간구하여 스스로 구하라. 아주 재촉하라는 거예요. 성가시게 하라는 거예요. 가서 또 졸르고 가서 또 졸르고 가서 또 이야기하고. 예전에요, 굉장히 아주 집요하게 자기 부탁을 하러 오시는 분이 있었어요. 그분은요, 아주 띵똥하기가 무서워요. 우리 집 띵똥하기가. 그럼 분명히 그분이 와서 또 뭔가, 뭔가 이제 나한테 부탁을 하러 오시는 분인데 그것이 거절하는 사람도 얼마나 힘이 들어요. 사실은 거절하는 사람도 마음이 거절당하는 사람만큼 힘든 게 아니거든요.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그런데 꼭 그렇게 와요. 그러면 나중에는 진짜 머리카락이 설 정도로 띵동 하면 야, 또 왔구나. 어떡하면 좋나 이런 마음이 드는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정도로. 그런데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너무너무 불쌍하고 너무너무 안쓰러우니까 거기까지는 접근하지 못해도 그분의 아주 급한 사정만큼 일도 이렇게 도와드리고 그런 경우가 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맞아요. 우리에게 있어서 위중한 일, 급한 일 가운데, 다급한 일 가운데에 하나님이 먼저 내게 주시는 사인이 있어요. 그럼 그것은 어떻게 하느냐? 위중한 것으로 여기되 자존심도 나의 삶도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그 일부터 가서 해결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할 수만 있거든 담보하지 맙시다. 그리고 담보물 제공도 하지 맙시다. 이 일이 얼마나 삶에 있어서 어려운 일을 초래하는지 모릅니다. 간혹 어떤 남정네들은 아내 모르게 이렇게 담보를 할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내한테는 상의 한마디 안 해놓고 그래놓고서는 담보물건을 딱 제공해서 집에서 얼마를 대출하게 만들어주고 나중에 아내가 알고 나면 막 어이가 벙벙해가지고 뒤로 확 넘어가는 일들이 있고 결국은 또 그런 일로 인해서 관계가 좋게 그 의린 사람이 이거를 잘 신용 있게 잘 해주면은 그래도 감사한데 신용을 잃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아예 나자빠져요. 그럼 그 일까지 하게 되면 그때는 아내가 알게 되거든요. 그때 가정이 파탄이 일어나는 거예요. 서로에게 믿음이 상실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어쩔 때는 그 남편은 오히려 더 적반하장이에요. 화를 낼 때가 있어요. 이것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 말씀을 보았을 때 아니에요. 잘못은 깨끗하게 인정해야 되고요. 꼿꼿할 게 아니에요. 내가 더 겸손하게 겸양하고요. 잘못을 인정하고요. 그 일에 대해서 책임지고 돌이킬 수 있도록 오히려 가정을 바로 세우고 미안한 건 미안한 것을 알고 수습할 줄 알아야지 그것을 그냥 내몰아놓는다는 것은 하나님 편에 봤을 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삶에 있어서요, 우리가 도, 같이 돌이켜 살아야 될 모든 도리들을 한 발 한 발 성경적으로 믿음 안에서 이루어가며 또 말씀 안에서 살아가야 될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어쩔 때 보면은 가장 가까운 아내나 남편에게 서로 의논하지 아니하고 이러한 중대한 일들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요, 이건 성경적이지 않은 것입니다. 부부는 하나죠. 한 몸이죠. 그렇다면 작은 일도 같이 알고 같이 공유하고 같이 해결해내가고 같이 알아야 나중에 그 문제가 사람이 일이라는 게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됩니까? 안 돼요. 그럴 때에 어떤 문제가 생길 때 알고 서로 믿음 안에서 아, 혹시 이게 좀 찝찝했는데 역시나 이 일이 왔구나. 이런 마음이 딱 생기면 냉철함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어때요? 오히려 그 아픔과 위기를 가지고 서로 하나 되어서 마음으로 같이 그 일을 어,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지혜와 힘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요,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 주시는 그 관계는 오히려 가장 귀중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관계가 회복되고 관계가 찢어지지 아니하면 좀 믿음 안에서 세워져야 돼요. 하나님 하지 말라는 것을 해놓고 나중에 그 믿음과 약속을 위해서 그 약속이 어겨지고 찢어지고 갈라진 상태에서 그때서 네 탓이다 내 탓이다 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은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의 문제고, 아, 그럴 수 있었겠네요. 정말 힘들었겠네요. 우리 같이 이겨냅시다. 이것이 가장 성경적이려면 같이 공유하고 같이 알고 같이 상의하고 주 안에서 같이 기도하며 극복해 나가는 것이 가장 믿음의 가정으로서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다는 것을 작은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보면서도 우리는 깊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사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사 절 말씀 시작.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이 말씀 무엇입니까? 이러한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에 네가 사람을 찾아가서도 네 모든 배알, 옛말에 배알을 뺐다 그러죠. 이 모든 장기 다 내놓은 것처럼 모든 걸 다 빼놓은 것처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 그 일이 해결되기까지는 눈도 감지 마. 그리고 항상 그것에 대해서 집중해. 그 일이 해결될 때까지 마음을 놓지 마. 이 얘기예요. 여러분, 이것이 지금 담보의 일 얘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문제에 빠졌다고요? 문제의 늪이 있다고요? 우리가 이미 빠졌어요. 빠지기 전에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지만 빠졌어요. 이미 선택이 끝났어요. 내가 지금 좌절의 늪에 빠졌어요. 지금 이 환난의 역경에 이미 나는 깊이 구렁으로 수렁 속으로 빠졌어요. 그러면 서로 탓해야 합니까? 아니에요. 그때는 오히려 마음을 같이 해서요, 눈꺼풀을 바닥바닥 뜨면서요, 그 무거운 눈꺼풀을 딱 뜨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요. 밤이면 기도하고 새벽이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요. 아까도 말했듯이 스스로 간구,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라. 이 얘기는 뭐냐면 계속해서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아주 귀찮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방법으로 해결 안 되는 걸 어떡하겠어요? 하나님의 방법으로밖에 풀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제가 정말 하나님 말씀 중에 굉장히 사모하는 말씀 글귀가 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오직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로서리다. 사면이 다 막혔어요. 사면초가예요. 내가 인생길 살아가면서 내 방법 내 뜻대로 다 하지만 이상하게 자꾸 막히고 이상하게 걸리고 이상하게 이 날마다 이 어떠한 막을 넘어가지 못해요. 그래서 거기서 날마다 정말 다람쥐가 쳇바퀴 돌듯이 그렇게 인생길 가운데 늘 염려와 고난과 환난의 쳇바퀴를 돌고 있어요. 그럴 때에 내가 할 것은 내가 산을 향하여 높이 바라보는 거예요. 높이 바라보는 뭐예요? 하늘의 주 만군의 여호와를 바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분이 어떤 하나님이기 때문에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못할 것이 없으신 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가지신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눈꺼풀을, 꺼풀을 어떻게 하라 해서 여기 보면은 잠 감기게 하지 말라. 이 정도로요. 정신을 바짝 차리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종들이요, 근심이 있습니까? 염려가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염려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는요. 근심하라고. 여기도 보면 빨리 내 이웃에게 가서 얼른 가가지고 계속 이야기해. 그 일이 해결될 때까지. 그런데 그때 어떻게 눈꺼풀을 어떻게 감지 마. 눈을 잠들게 하지 마. 이렇게 얘기했지. 너 가서 좌절해. 너 실망해. 너 그것으로 넘어져. 너 쓰러져. 넌 안 돼. 이런 성경 말씀이 없어요. 말씀에 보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빨리 아버지를 찾는 것입니다.
공장에 어, 어떤 공장이었냐면 이제 실을 뽑는 공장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실을 쫙 뽑아가지고 이제 그것을 가지고 쭉 생산라인에서 실을 뽑으면 그 뽑은 걸 가지고 이제 천으로 이제 찍어나는 그 공정 과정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옷감을 짜기 전에 이 실이 엉키면은 완전히 옷감이 다 망가지는 거예요. 이리저리. 그래가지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직공들은 얼른 그 작업반장님을 불러야 돼요. 그러면 그 작업반장님을 빨리 와가지고 그 실의 타래를 빨리 와가지고 수습을 해주고 가는 분이 바로 그 작업반장님이에요. 그런데 여직공이 하다가 일을 하다가 보니까 아, 작업반장님 부르기가 좀 그런 거예요. 근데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항상 작업반장님이 오시면 이럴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시더란 말이죠. 그러니까 아, 나도 그렇게만 하면 될 거야. 그래가지고 위급할 때 눌러야 될 벨을 누르지 않고요. 내가 어떻게 해봐야지 해가지고 그 여직공이요, 잘난 척하면서 해봤어요. 이게 웬일입니까? 갑자기 실이 엉키기를 시작하는데 막 여기저기서 수습이 안 되더니 나중에 그 생산 라인에서 그 천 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완전히 뒤죽박죽이 돼가지고요. 실이 엉키다 못해 뭐 천도 아니고 아주 엉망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서 막 위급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니까 작업반장이 막 와요. 와보니까 일이 엉망경창인 거예요. 이게 뭡니까? 아니요. 제가 너무 이게 위급하긴 한데 이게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냥 반장님 귀찮게 안 하고 제가 해보려고 했는데요. 이렇게 됐어요. 가장 위급할 때, 해보려고 할 때 해야 될 일은 뭔지 아십니까? 저를 위하여 버튼 누르는 겁니다. 그때 당신이 할 일은 버튼을 누르는 일이지 당신이 그것을 어떻게 해보려고 그 실을 만지는 게 아닙니다. 꼭 잊지 마십시오. 그 작업반장님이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여러분, 어쩔 때는요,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내가 어찌하여 손을 갖다 대지만 그것이 왜 이렇게 엉키고 왜 이렇게 얽히고 왜 이렇게 다 어지럽게 되는지요. 더 꼬여요. 이럴 땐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버튼을 눌러야 돼요. 도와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제발 주님 도와주세요. 그러면 help me, help me, help me 할 때 주님이 왜 그러냐? 내가 알지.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 어려운 고비를 통하여 환난을 통하여 더욱더 단단하게 하며 너에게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마. 내가 지금 부른 이곳에서 너를 가장 영화롭게 해주마. 하나님이 다 가시어 문제의 실마리를 풀어내주시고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요, 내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아라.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오직 네가 눈 감지 아니하며 하나님 아버지를 찾고 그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그 주인 앞에 잠을 들지 아니하며 끝까지 기다리고 참는 것이다. 그럴 때 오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아멘. 여러분, 노루가요 얼마나 급해요. 새도 얼마나 급한지 몰라요. 노루도요 막 가다가 뭔가 급한 일 생기잖아요. 막 뛰어요. 뛰는데 뭐 노루의 그, 그, 그 아주 놀란 가슴을 보면요, 뛰는데도 그 심장 뛰는 게 보여요. 바삭바삭바삭바삭바삭바삭 그래가지고 나중에 너무 심에 붙여가지고 막 도망가다가 딱 쓰면요 노루가 이러는데요, 여기 막 뛰면서 눈이 둥그래가지고 엄청 놀란 그런 노루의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동물의 왕국 같은 거 보면은 그 지친 노루의 모습, 정말 막 위급한 상황에 달려갔다가 막 벌렁벌렁거리고 있는 노루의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위급한 손에서 사자한테 막 쫓기다가 사자의 먹이사슬에 다른 것이 딱 걸렸어요. 그래서 그것을 먹으면 어때요? 지금 도망가고 있는 노루한테는 관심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뒤를 보고 앞을 보고 뒤를 보고 앞을 보는데 자기가 위급한 상황에서 싹 벗어났어요. 그러면서 헐떡임이, 그 다음에 그의 심장이 편안함을 얻는 것, 그 위급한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여러분, 제가 새를 키워봤는데요, 새 가슴이 왜 새 가슴인지를 알겠어요. 새는요 조금만 놀라잖아요. 팍 하고 놀, 막 놀라가서 막 날아가요. 그런데요 가슴을 보면 새 가슴이요 뛰어요. 그러다가요 이게 너무 심하잖아요. 그러면 새도 심장마비가 와요. 그래서 팍 뻗어져요. 그래서 한참 숨을 못 쉬어요. 그래가지고 야야야야 야야 죽었냐 왜 그러냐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때 갑자기 하고 일어나가지고요 언제 그랬냐 이러면서 툭 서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제가 새를 키워봐가지고 아는데 새가 그래요. 이렇게 위급하고 놀라고 내 정말 힘으로는 그냥 넘어가게 생긴 이때에 안전하게 그 길을 넘어갈 수 있도록 눈을 감지 말아라. 잠들지 말아라. 그리고 너를 겸손히 내려드려라. 그리고 주 하나님 너희 하나님을 바라보며 구원하실 수 있는 구원자의 손길 가운데에 벗어남으로 사냥꾼의 올무의 새같이 벗어나는 역사, 그리고 사냥감이 되어서 도망치던 그 노루가 다시 그 도망치는 자의 자리에서 벗어난 것 같이 자유함을 얻고 쉼을 얻기를 구한다. 이렇게 주님은 우리들에게 교훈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이여, 혹시 세상에 날마다 이렇게 노루처럼 그냥 급한 가슴을 안고 쫓겨다니진 않았습니까? 어제 저희 남편이 몇 번 잠을 자는데 놀래는 그런 꿈인가 봐요. 그래서 아, 아, 막 이러는데 무슨 내용인지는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하니까 모르겠다 그러시니까 그러는데, 어제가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날이셨거든요. 일 처리하는 부분에. 그제도 그랬고, 그러니까 아마 그 일이 너무너무 힘들으셨던 것 같아요. 그게 아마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잠도 굉장히 요즘에 잘 못 주무시고 그 다음에 그런 일들 있고 난 다음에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데 꿈까지 꿀 정도예요. 여러분, 인생에 있으면서 저 사람에게는 무슨 걱정이 있을까, 저 사람에게는 무슨 염려가 있을까, 저 사람에게는 무슨 근심이 있을까 하지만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날마다 노루와 같이 쫓김을 당하고 날마다 새가슴처럼 두려워하고 앞에 있는 어려움과 환난을 볼 때 무서워 떠는 것이 인생입니다. 사랑하는 종들이여, 원하든 원치 않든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우리 눈을 감지 말고 눈꺼풀을 내려뜨리지 말며 끝까지 하나님 바라보고 주님이 해결해 주시는 은혜를 통하여 이 곳에서 벗어남을 받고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즐거워함으로 새처럼 다시 한번 위로 비상하게 하시고 노루처럼 또한 들에서 들녘에서 맛있는 풀을 뜯어 먹으며 또한 맛있는 이슬을 맞이고 그곳에서도 뛰어놀 수 있는 즐거움이 여러분들에게 회복이 있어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구하는 자는 절대로 하나님이 놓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 믿고 오늘도 승리하며 승리의 주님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가며 승리하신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늘 하나님 앞에 기쁘기를 원하고 즐겁기를 원하고 형통하기를 원하고 대로와 같이 나의 길이 곧게 닦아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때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우리는 늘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의 일로 인하여 많은 어려움들을 겪을 때마다 우리가 아버지여 뒤를 보건대 우리 하나님은 이미 나에게 맹수와 같이 추격하는 것들을 해결해 주시고 저들을 붙들어 주시고 저들에게 다른 것으로 아버지여 정말 내몰게 하셔서 나를 구원해 주시며 늘 나를 구원의 손길로 역사하시던 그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하사 끝까지 믿음으로 이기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종들이여 믿음으로 이기게 하시고, 사랑하는 종들이여 기도하며 이기게 하시고, 사랑하는 종들이 아버지의 눈을 들어 산을 보며 승리할 수 있기를, 승리의 주님, 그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위로의 주님, 능력의 주님 나를 붙드사 나를 강력하게 하시고 나를 이기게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길이 너무 가팔고 그 길이 너무 험하고 그 길이 너무 아프고 그 길이 너무 쫓겨서 아버지여 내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 길을 잃고 헤맬 때 주님께서 나를 안위하시고 주님께서 강한 팔로 붙들어 주셔서 승리하고 남음이 있는 하나님의 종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갖가지의 문제를 갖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구할 것을 알고 먼저 구합니다. 시험에 들게 않지 위하여 구합니다. 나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함과 나의 죄성을 놓고 구합니다. 내게 해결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산적한 문제들을 놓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여 도우셔서 다시 한번 이 모든 일 가운데 해방시켜 주시옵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서 역사하시고 늘 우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